자, 백팔 번 그림이 살짝 특이하고요. 이에서 자기장 방향이 엑스와이 평면의 수직이고 그 다음에 일에서는 들어가는 방향이래요. 좀 그려주지 그랬을까요? 그쵸? 그래서 일에서는 들어가는 방향 조금 아래에다 표시를 해야 나중에 제대로 들어오겠죠? 그 다음에 이에서의 방향은 안 가르쳐주지 모드인 거죠. 아, 또 내려가는군요. 네, 일에서 들어가는 방향을 다시 표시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일에서 들어가는 방향. 그리고 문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티영일 때랑 삼티영일 때가 유도기 전력의 세기가 크기가 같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티영과 삼티영일 때 크기가 같다. 자, 그럼 일단 이의 방향을 좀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자, 티영일 때 보시면 일은 안 변하죠. 그리고 이에 의해서만 늘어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삼티영일 때를 비교하면 이에서 늘어나는 건 똑같죠. 근데 일에서 줄어드는 게 생긴 거죠. 있어요? 자, 만약에 이 번 영역도 들어가는 상황이라면, 그쵸? 이 번 영역도 들어가는 상황이라면, 자, 그리고 넓이를 여기는 파이 d 제곱이죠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삼 파이 d 제곱이 넓이가 될 것 같아요. 자, 유도기 전력을 구해봤을 때 처음에 티영에서는 이 번만 변하니까요. 그죠? 그래서 삼 파이 d 제곱에 디티분의 디비의 형태, 그래서 삼 티 영분의 b만큼이 변할 겁니다. 되셨어요? 그리고 만약에 들어가는 상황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는 들어가는 게 변하고 있는 거죠. 들어가는 게 이렇게 늘어나고 있다. 자, 그리고 나면 두 번째는 삼 티영일 때를 비교하면요. 삼 티영일 때는 파이 d 제곱에서 들어가는 게 줄어들고 있는 거죠. 여기는 들어가는 게 늘어나고 있는 거고 요만큼 늘어나고 있고, 파이 d 제곱에서 티영분의 이비영만큼 들어가는 게 줄어들어요. 티영분의 이비영만큼 줄어들고 있고요. 자, 그 다음 그대로 이제 여기는 b에 의해서는 삼 파이 d 제곱에 삼 티 영의 b만큼 늘어나고 있겠죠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들어가는 방향, 들어가는 방향, 들어가는 방향인데, 그죠? 그러면 이렇게 크기가 이미 같잖아요. 그죠? 그럼 이렇게가 크기가 같은 상황에서 저쪽이 하나 더 있으니까, 그쵸?
어, 그러면 얘는 줄어드는 거니까요. 그럼 여기를 마이너스라고 처리하고 여기를 플러스라고 처리하면, 그쵸? 둘의 크기가 같을 수가 있나요? 여기는 일이고 여기는 이니까 어, 크기가 같네요. 그죠? 그래서 들어가는 방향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다. 만약에 나오는 방향이라면 이 번 영역이 여기서는 나오는 걸로 늘어날 거고요. 그쵸? 그 다음에 여기는 들어가는 게 줄고 여기는 나오는 게 늘고 있으니까 얘네 둘은 더하기가 돼버릴 거 아니에요, 상황이. 그래서 같을 수가 없죠. 되셨어요? 그래서 첫 번째 이에서 자기장의 방향도 엑스와이 평면의 수직으로 들어가는 방향이다. 잘 해결이 되죠. 자, 그리고 나면 기역 브이영이 티영분의 파이 d제곱 비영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이 부분이 바로 저희가 원하는 브이영이죠. 그래서 니은 보시면 티영분의 파이 d제곱 b 어때요? 잘 맞네요. 그래서 여기 영이 하나 빠졌군요. 그래서 요것도 맞다. 이게 유도전류의 방향은 t equal 티영일 때와 t equal 삼티영일 때가 서로 반대다. 자, t equal 티영일 때 들어가는 게 늘고 있는 중이에요. 들어가는 게 늘어나는 중. t equal 삼티영일 때 보시면은 들어가는 게 줄고 있는 중이죠. 그래서 들어가는 게 줄어들고 있는 중. 그러니까 방향이 서로 반대다. 잘 맞죠?